아스타잔틴은 자연에서 발견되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우리 몸의 건강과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입니다. 주로 해조류, 연어, 새우, 랍스터 등에서 발견되며 항산화 작용을 통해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합니다. 이 성분은 피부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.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이고 탄력을 유지하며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아스타잔틴은 또한 눈 건강에 유익한데 망막을 보호하고 시력을 유지하며 노화로 인한 눈 질환의 위험을 낮춥니다. 이 외에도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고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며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. 운동 성능 향상과 피로 회복에도 효과가 있어 지구력을 높이고 신체적, 정신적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아스타잔틴의 권장 섭취량은 하루 4에서 12mg입니다. 연어, 새우, 해조류와 같은 식품에서 섭취하거나 건강 보충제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임산부나 특정 건강 상태를 가진 분들은 복용 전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. 아스타잔틴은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, 두통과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권장량을 지키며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아스타잔틴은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놀라운 성분입니다. 균형 잡힌 식단과 생활 습관으로 아스타잔틴을 꾸준히 섭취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세요.